자, 첫 번째 조세 심판례입니다. 매매계약서 특약 내용에 따라서 잔금 청산 이전에 양수인 책임하에 주택을 상가로 용도 변경한 경우 다주택 중과를 판단함에 있어서 주택으로 보아 중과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때 매도인 책임하에 잔금 청산 전에 주택을 멸실하거나 용도 변경하는 경우에는 양도일 현재를 기준으로 판단해서 다주택 중과가 되지 않지만, 매수인 책임하에 주택을 멸실하거나 용도 변경했다면 계약 시점을 기준으로 판단하기 때문에 다주택 중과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이와 비교하셔야 할 사항은 비과세 판단 시에 1세대 1주택 비과세 판단 시에는 양도일 현재 기준으로 판단하지만 매매계약 특약에 따라서 양도일 이전에 주택을 멸실하거나 용도 변경하는 경우에는 매매계약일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비과세를 판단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1주택을 보유한 자가 재개발 시행기간 동안에 거주하기 위해서 대체주택을 취득했고 사업 시행기간 중에 1주택을 가진 자와 혼인해서 2주택이 된 경우에 그 배우자가 가지고 있던 주택 B를 별도 세대원에게 증여하고 대체주택 C를 양도하는 경우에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제5항을 적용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양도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특례 적용 여부를 판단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참고 예규를 보시면 재건축 사업 시행기간 중 2주택을 취득한 경우 대체주택 외에 다른 주택을 먼저 양도하고 1년 이상 거주한 대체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대체주택 외에 다른 주택의 취득 여부와 관계없이 양도일 현재를 기준으로 해서 특례 요건을 판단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장기 임대주택이 의무임대기간 경과로 자동 말소된 후에 입주권으로 전환된 상태에서 등록 말소일로부터 5년 이내에 거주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20항을 적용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관련 얘기를 보시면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한 장기 임대주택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전환된 상태에서 거주주택을 양도하더라도 비과세 특례를 적용을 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다만 비교하실 예규는 이번에는 임대주택이 아니라 거주주택이 입주권으로 전환된 상태에서 양도시에는 특례 대상이 주택이 아니므로 비과세 특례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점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 예규는 국내에 1주택을 소유한 갑이 사업 시행기간 중에 거주하기 위해서 대체주택 B를 동일 세대원인 배우자 명의로 취득한 경우로서 갑이 사망함에 따라서 배우자인 을이 조합원 입주권을 상속받아서 조합원 입주권이 주택으로 완공된 후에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제5항의 각 요건을 모두 갖춘 경우라면 그 대체주택 B가 비과세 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은 거주주택을 양도하기 전에 장기 임대주택에 6개월을 초과하는 공실이 발생한 경우에 임대주택 사업자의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적용에 따른 사후관리 위반 사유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새로운 세입자를 구하지 못해서 공실인 기간이 6개월을 초과하는 것까지 사후관리 위반으로 볼 수 없으며 다시 임대를 해서 공실인 기간을 제외하고 실제 임대기간이 의무임대기간을 충족한다면 비과세되는 것이 맞습니다. 다음 예규는 사업시행 인가일 현재 1주택자에 한해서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제5항이 적용되는데 종전주택을 소유한 1세대가 신규주택을 취득한 후에 신규주택이 사업시행 인가가 된 경우에 사업시행 인가일 현재 일시적 2주택인 경우로서 대체주택을 취득하기 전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서 비과세를 받았다면은 사업시행 인가일 현재 일시적 2주택이지만 대체주택 C에 대해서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2 제5항을 적용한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예규는 토지를 방치함에 따라서 발생한 폐기물을 처리하기 위한 비용은 장애인 철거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장애 철거 비용이 아니기 때문에 필요경비로 공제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다음 예규는 장기 일반 임대주택이 재건축 사업 2020년 7월 10일 이전에 완공되어 임대 등록한 것을 전제로 합니다. 재건축 사업으로 인해서 신축한 주택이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한다면은 조특법 97조 3에 따른 과세특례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자, 주택 규모에 관해서는 임대 개시 당시뿐만이 아니라 양도 당시에도 국민주택 규모 이하여야 되기 때문에 신축된 주택이 국민주택 규모를 초과하는 경우에는 감면 대상이 아닙니다. 또 2018년 9월 14일 이후에 취득한 주택에 대해서 적용되는 가액 요건도 종전주택뿐만이 아니라 신축된 주택도 충족되어야 조특법 97조 3을 적용됩니다. 자, 다음 예규는 1주택을 보유한 자와 20년 12월 30일 이전에 취득한 분양권을 보유한 자가 혼인함으로써 1주택 플러스 1 분양권을 소유하게 된 경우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3 제6항, 즉 혼인으로 인한 주택 플러스 분양권 특례가 적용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3 주택 플러스 분양권 비과세 특례 규정은 2021년 1월 1일 이후 취득한 분양권에 대해서 적용되기 때문입니다. 자, 이때 1주택을 보유한 자와 20년 12월 30일 이전에 취득한 1분양권을 소유한 자가 혼인한 이후에 분양권에 의해서 취득한 주택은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1항이 적용됩니다. 따라서 일시적 2주택 허용기간 내에 종전주택을 양도해야 비과세가 되는데 세부집행원칙 케이스2의 적용례, 즉 종전주택이 없는 상태에서 신규주택을 계약한 경우를 적용하고 이때 종전주택 취득일과 종전주택 취득 시점은 혼인한 날로 보아서 집행원칙을 적용합니다. 즉 혼인한 날을 기준으로 일시적 2주택 중복 허용기간을 판단하고 신규주택이 조정대상 지역에 있는지도 혼인한 날을 기준으로 판단합니다. 다음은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와 1주택을 소유하고 있는 자가 혼인함으로써 1세대 2주택이 된 상태에서 2021년 1월 1일 이후에 분양권을 취득한 경우 분양권을 취득한 날부터 3년 이내에, 그리고 또 혼인한 날로부터 5년 이내에 혼인 전 보유하던 주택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5항과 소득세법 시행령 156조의 3 제2항을 중첩 적용해서 비과세를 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 내용은 일반주택과 상속주택, 조특법상 감면주택을 보유한 거주자가 일반주택과 상속주택을 순차적으로 양도하는 경우 감면주택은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보기 때문에 특례를 중첩 적용해서 비과세한다는 내용입니다. 자, 보충해서 설명드리면 일반주택과 상속주택을 같은 날 양도하더라도 일반주택 양도 후 상속주택을 순차로 양도한 것으로 보아 두 채 모두 비과세가 가능하고, 남은 조특법상 감면주택은 1주택이 된 후, 즉 소유주택으로 전환한 날부터 보유기간을 계산해야 됨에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다음은 부모가 공동으로 1주택을 소유하다가 이혼을 해서 2분의 1을 배우자에게 이전하고 그 상태에서 이전받은 배우자가 사망해서 자녀가 그 2분의 1을 상속받은 경우에 상속받은 자산의 양도소득세 세율 적용 시 취득 시기는 이전한 배우자가 최초로 취득한 날로 본다는 내용입니다. 보충해서 설명드리면 상속받은 자산의 양도소득세율 적용 시 취득 시기는 상속개시일이 아니라 피상속인의 취득일로 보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피상속인의 취득 원인이 재산분할이기 때문에 당초 소유자, 즉 배우자의 취득일을 기준으로 세율을 판단합니다. 자, 다음은 변경된 예규입니다. 다가구 주택을 부분별로 양도하지 않고 하나의 매매 단위로 양도하는 경우 전체를 하나의 주택으로 보아 비과세를 적용하는데, 다가구 주택을 부담부증여하여 수증자가 부담하는 채무 부분에 대해서 양도로 보는 경우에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즉 단독주택으로 본다는 내용입니다. 변경 전 유권 해석에서는 다가구 주택을 부담부증여하는 경우 증여 부분에 대해서는 증여세가 과세가 되고 채무 부분에 대해서는 양도소득세가 과세가 되기 때문에 하나의 매매 단위로 양도한 것이 아닌 부분 양도로 보아서 단독주택이 아닌 공동주택으로 해석해 왔습니다. 자, 다음은 국내의 조합원 입주권을 소유한 1세대가 별도 세대원인 모로부터 상속주택의 일부를 상속받고 조합원 입주권이 신축주택으로 완성된 후에 별도 세대인 아버지로부터 나머지 상속지분을 상속받은 경우에 신축주택 A를 양도하는 경우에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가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보충해서 설명드리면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 적용 시에 일반주택의 범위에는 상속 개시 당시 보유한 주택뿐만이 아니라 상속 개시 당시에 조합원 입주권이었지만 나중에 완공된 신축주택도 포함됩니다. 또 별도 세대인 부모가 공동 소유한 주택을 순차로 상속받는 경우에도 소득세법 시행령 155조 2항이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다음은 17년 8월 3일 이후에 조정대상 지역에 소재하는 세대 구분형 아파트를 보유하는 경우로서 거주자가 주택의 일부는 임대하고 다른 일부는 2년 이상 거주한 경우에 전체를 비과세한다는 내용입니다. 즉 세대 구분형 아파트는 두 세대가 구분하여 사용하더라도 1주택으로 보며 비과세 요건인 거주 여부도 일부에서 2년 거주했다면 전체를 비과세한다는 내용입니다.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할 때에 동일세대원인 경우에는 적용하지 않지만 동거봉양 합가로 인해서 동일세대가 된 경우에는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를 적용하는데, 이때 직계존속이 사망한 경우뿐만이 아니라 직계비속이 사망해서 직계존속이 상속받는 경우에도 특례가 적용됩니다. 또 상속주택 비과세 특례 규정은 상속주택 외에 일반주택을 양도할 때 적용되는 규정이기 때문에 조합원 입주권을 양도하는 경우에는 상속주택 외 일반주택이 아니어서 특례 대상이 아니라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까지 2022년 상반기 예규 판례 해설 두 번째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